어머님도 공평하게 나누실 거죠? 요즘 이런 건 기본이에요.
며느리가 제 얼굴을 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. 그때는 그냥 지나갔습니다. 저 아이가 제 속을 얼마나 알고 저런 말을 하는지 제 가슴만 답답했죠. 제가 낙상으로 쓰러졌을 때 며느리한테 전화했더니 들려온 말은 딱 한 줄이었어요.
어머님 괜찮으시다면서요?
재활치료 때도 손이 저려서 밥하기 힘들 때도 늘 똑같았죠.
바빠요.
십 년 동안 병원 한 번 제대로 안 왔으면서 이제 와서 공평? 그런데 그 애들은 몰랐습니다. 제가 이미 법무사 사무실에 다녀왔다는 걸. 유언장을 제 뜻대로 써뒀다는 걸. 그리고 며칠 뒤 집 탁자 위에 놓인 유언장을 며느리가 발견했어요.
어머니, 이게 뭐예요? 왜 딸이랑 조카가 더 받아요?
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제가 조용히 작성해둔 유언장 초안. 탁자 위에 올려둔 걸 깜빡했거든요. 아들까지 나서서 말하더군요.
엄마, 너무하신 거 아니야? 우린 왜 이렇게 적어요?
그 순간 제 속에서 뭔가 뚝 하고 끊어졌습니다. 돌아본 적도 챙긴 적도 없으면서 받을 때만 공평을 찾는 그 모습. 그날 이후였습니다. 아들 부부의 태도는 더 강해졌고 결국 제게 그것이 도착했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잡으며 저는 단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. 이대로는 안 되겠다. 이젠 내가 내 삶을 지켜야겠다. 아래 화살표를 눌러 풀영상을 들어보세요.